네, 필리핀은 역시 치밥이죠. 지금 시간 밤 12시 23분인데요. 24시 하는 졸리비에 와서 치밥 먹으러 왔습니다. 배가 고파가지고 선교사님하고 가다가 gravy 소스 굉장히 맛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PPT 점검하고 있습니다. 사모님께서 직접 이렇게 hand drip으로 내리신 아이스 커피를 주셔서 요거 마시면서 열심히 마무리하고 강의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선교사님이 순서지를 갖다 주셨는데 3시 반부터 3시 45분까지 강의고, 그리고 7시 반부터 8시 45분까지 강의래요. 2시간이라고 그러셔가지고 2시간짜리 강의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확실히 부담이 확 줄어들었습니다. 다행입니다. 지금 강의를 시작했는데요. 강의 중간에 주제를 주고 서로서로 이렇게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을 줘서 지금 discussion 진행 중입니다.
Time with this. I visited Baguio last year. There is a school name called King's College. I don't know if you guys have heard of it.
아, 저기
우리는 워낙 많이 먹어서 이제 그만 먹고 싶어요. 이제 뭐든지.
옐로우 망고보다 맛있는데요?
더 맛있어요.
옐로우 망고는 한 두 모금 먹으면 너무 달아가지고 먹기가 좀 힘든데 그린 망고 맛있네요.
그래. 설탕을 많이.
Because God has a certain plan. He has a special plan for us to meet here in this place today together.
강진성 목사님 픽업하러 공항에 왔습니다. 저는 오늘 강의 끝났고 밤 11시 15분입니다. 지금. 아보카도 에스프레소입니다. 지금 강진성 목사님 기다리고 있는데. 아버지!
안녕하세요.
선교훈련 시켜주러 왔는데 계속 이렇게 호강만 시키고 아이롱입니다.
네. 좀 이런 힘든데 데리고 가서 고생시켜야 되는데 지금 또 선교사님께서 저희 식사를 대접해 주신다고 여기 본데이 현지에 있는 삼겹살 뷔페를 데리고 오셨어요.
빡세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겹살 뷔페인데 또 같이 나오는 음식들이 이것도 역시 뷔페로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 이렇게 또 마늘과 각종 쌈까지.
May mga magaling tayo mga kasi masyado na nag-stand out na parang
Pangatlo, lead me. Okay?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 우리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인도해주세요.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의 다 끝나고 커피 마셔 왔습니다. 우리 대단한 강사님.